동물의 세계에는 인간을 뛰어넘는 놀라운 능력들이 가득하다. 문어는 삼억 개의 색소세포를 이용해 영 점 삼 초 만에 주변 환경과 완벽하게 동일한 색과 질감으로 변신할 수 있다. 심지어 독성 물고기의 색깔까지 흉내낼 수 있다. 돌고래는 초음파를 이용한 음향정위 능력으로 모래 속에 숨어있는 물고기까지 찾아낸다. 이 능력은 군사용 소나보다도 정확하다. 매는 시속 삼백 킬로미터로 급강하하면서도 이 킬로미터 떨어진 쥐를 정확히 포착할 수 있는 시력을 가지고 있다. 인간보다 팔 배 선명하게 볼 수 있다. 박쥐는 초음파로 머리카락 굵기의 철사도 감지할 수 있다. 심지어 어둠 속에서 날아가는 곤충의 날개짓 소리까지 구별한다. 이런 능력들은 수백만 년의 진화 과정에서 생존을 위해 발달한 것이다.